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감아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에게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네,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은 시내산에 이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특별한 관계로 부르시는 언약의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 지난번까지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지키겠다 하면 그 말씀을 하나님께 전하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틀 동안 옷을 빨고 성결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고 그 셋째 날 여호와께서 백성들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이 셋째 날 아침이에요. 이제 드디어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강림, 하나님이 거룩한 산에 강림하신 것입니다.
셋째 날 아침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의 백성들이 크게 두려워 떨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러 백성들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와 그들이 산 기슭에 섰는데 시내산에는 연기가 자욱하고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에서 거기 강림하셔서 그 연기가 마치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점점 커져갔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대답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모세에게 올라오게 하시고서 다시 말씀하시기를 내려가서 백성들을 경고하라고 하십니다. 백성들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의 제사장들에게도 그들의 몸을 성결하게 하라고 합니다. 이에 모세가 여호와께서 경계를 정하여 올라오지 못하게 했으니 올라오지 말라 그렇게 말하고 올라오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대답을 하고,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아론과 함께 올라와서 올라오고 제사장과 백성들은 경계를 넘지 못하게 하시도록 그렇게 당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멀리 산 꼭대기 빽빽한 구름 가운데 강림하셔도 백성들이 벌벌벌벌 떨 수밖에 없는 거룩하신 분이에요. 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 번개만 그렇게 치고 비가 내려도 예? 이, 이 세상의 어떤 자연 환경을 봐도 그렇게 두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임재하셔요. 하나님이 임재. 그리고 빽빽한 구름, 옹기구름, 그리고 번개, 나팔소리, 그러니까 두려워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도 없는 그런 지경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장면이 히브리서에 그대로 또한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불이 붙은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여기도 보니까 이 말씀대로 말씀은 바로 거룩한 거룩하신 여호와께서 시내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림하신 사건을 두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그죠? 계속 말씀하시면 죽을 것 같이 두려웠다. 그곳에는 사람만이 아니라 짐승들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그 명령을 견디지 못했다. 심지어 모세도 심히 두려워 떨린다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약 성도가 이른 곳은 어떤 곳이냐? 우리는 어떤 산에 이른 것이냐? 여기 계속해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 멀리서 하나님이 임재하여도 그렇게 두려워 떨어, 예? 심지어 모세 중보자조차 무서워 떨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신약의 성도인 우리는 시온산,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인 예루살렘에 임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이것을 바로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어린 양의 피로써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 예? 그 모임, 그 모임에 우리가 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계속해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를 봅시다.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 예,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신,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하는 것을 진동할 것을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여러분 보십시오. 그들은 시내 산에 임했어도 그렇게 두려워 떨었어요. 그죠? 우리는 그것보다 훨씬 더 나은 하나님의 거룩한 산, 예? 새 예루살렘에 임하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러니 우리는 말씀을 거역하지 말라. 그들은 거역했지만 우리는 말씀을 거역하지 말자는 거예요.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모세는 땅에서 경고를 하였어요. 그 경고를 무시한 자들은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배반하는 우리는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모세의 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어요. 그러나 이제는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시키겠다. 왜? 이제 다 진동하여 다 무너지게 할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처음 것들이 다 무너지고 처음 땅과 처음 하늘이 다 무너져 버리는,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옛 하늘과 옛 땅은 종이축이 말리듯이 그렇게 말려 사라지게 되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하는가? 이게 오늘 관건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사라질 것을 붙들고 살지 말고 눈에 보이는 것 다 진동될 것을 붙들지 말고 흔들리지 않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다 흔들어 버리신다고 이야기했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이 말은 우리가 이 땅에서 이렇게 임시적으로 있는 이 땅, 흔들려 버릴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맞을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흔들릴 것을 붙잡지 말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나라를 받았으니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을 붙잡아라. 이것이 바로 히브리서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 은혜를 받기 위하여 더욱더 애를 쓰라. 이것이 바로 오늘 사건을 본 이 출애굽기의 말씀의 이 사건을 본 히브리서 저자의 그런 교훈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분이십니다. 불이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다시 만나기 위하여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옷을 빨았듯이 우리는 이 땅에서 오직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옷을 빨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예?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예, 우리로 우리를 심판하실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로 자신의 옷을 빠는 그런 자들이 되도록, 그렇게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도 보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제 구약의 수준이 아니에요. 물에 빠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것으로는 정결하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움, 그 두려움, 두려운 하나님 앞에서 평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어린 양의 피로, 예수의 피를 믿는 사람, 그의 피로 옷을 씻는 사람, 옷을 빨아 깨끗하게 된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예수의 피를 힘입어 담대히 성소 앞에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소에 나가는 수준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삼는 그런 수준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를 잘 보십시오. 우리는 이 구약의 백성들과 같이 벌벌벌벌 떠는 그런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매주일마다, 아니 내가 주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거룩한 지성소에 하나님의 존전에 들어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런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예배를 잘 보시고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늘 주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기쁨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구약 백성들은 두려워 떨었지만 우리는 예배하며 평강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이런 친밀한 예배가 우리 가운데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 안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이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용기를 냅시다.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두려워 떨며, 예, 두려워 떨며 무서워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가까이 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른 그곳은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이며 하늘의 도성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 성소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인도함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두려움 없이 예수 안에서 평강 누리고 예수 안에서 은혜 누리고 기쁨 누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는 자가 되었으니 늘 주님과 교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이른 곳이 어떤 곳인지 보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가 어떤 것인지 알게 하셔서 그 예배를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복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백대 기도문 월요일 건축에 앞장선 지도자들을 위해 팔 페이지입니다. 건축을 위해 가장 앞장서서 섬기시는 건축위원장 장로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옵소서. 기도하는 내용마다 충만하게 응답해 주시고 실무를 감당할 때마다 돕는 일꾼들을 허락하옵소서. 기초를 닦고 뼈대를 세우며 공간을 아름답게 채워나가는 모든 과정에서 건축위원회와 모든 업체를 잘 조율할 수 있는 지혜와 지도력을 주옵소서. 시대를 읽는 통찰력과 통전적 사고, 다음 세대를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작은 일을 보는 눈도 주옵소서. 맡겨주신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시고 가정 가운데 은혜와 사랑이 충만케 하셔서 거룩한 일에 앞장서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건축위원회와 소위원회의 머리가 되시며 위로부터 임하는 지혜와 지식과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건축위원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가 되게 하시고 감사와 자원하는 심령으로 맡겨진 소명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건축위원들에게 갑절의 영감과 최고의 전문성을 주셔서 덕소교회의 건축이 한국교회사의 한 면을 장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건축을 위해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디자인과 실내 장식, 시공과 감리에 대한 탁월한 지혜를 주셔서 덕소를 대표하며 지역을 섬기는 건축이 되게 하옵소서. 건축위원들에게 섬김의 마음을 주시고 세밀한 부분까지 살펴 건축의 모든 과정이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건축 과정이 소위원들의 모두의 기쁨이 되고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시며 모든 과정이 부담이 아닌 축복임을 깨달아 늘 감사한 마음으로 진행하게 하옵소서. 소위원들에게 건축에 관한 이해력과 지식을 주셔서 모든 일이 물 흐르듯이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시고 비전과 통찰력을 주셔서 향후 펼쳐나갈 교회의 사역들을 지혜롭게 준비하게 하옵소서. 소위원들이 하나 되게 하시고 시공과 감리를 잘 조정하며 공사 현장을 잘 관리하여 모범적인 건축 현장이 되게 하셔서 경제성, 실용성, 기능성을 살린 아름다운 건축을 이루게 하옵소서. 실무를 감당할 때 성실과 희생, 모범을 보이며 기쁨과 평안으로 잘 감당케 하시고 아주 작은 부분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개인의 주장이나 이기심이 조금도 틈타지 못하도록 늘 기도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